여기 이제 여, 저 편지통 하나 보이지, 여거. 여우의 편지통 하나 보이잖아.
우체통.
아, 저기 이제 그, 그, 하여튼 이름이 뭐더라.
네.
난중에 뭐, 이야기할 때, 삼정 가는 길에 그 하나 있다 하면 저기라. 그래, 여기 보면 저 바위가 있고, 저 바위 끄트리가 있고, 이거 숯불이 오고 저버리면 잘 못 찾아. 그러니까 이걸, 여기가 최고 끄트리 큰 바위고, 이걸 다, 단단히 봐놓으라고. 저 떼나무 밑에 저 있지. 어, 저 항죽자.
자, 죽자.
아, 하하. 죽자라고, 죽자라고도 하고, 이름이 두 개라. hen숙이하고, 항hen숙이, 항죽자.
밑에 여기 천굴암이야, 이게.
어디요?
옆 밑에, 옆 밑에 절에 있어.
여기 있어요?
저걸 범망, 범망의 최고 끝들이 집을 줘.
청불암?
청, 천굴암. 여, 여, 조심해야 된다. 옛날에 내가 여기 쉬다가 뱀 물렸어.
어!
이게 여름에 엄청 더워서 여기 지금 시원하거든.
아, 여기 공기가 틀려, 완전히.
아, 여기. 여기 이제 그 이백 일 호 백미자씨 있지, 하계빌라.
아, 예.
백미자사 옛날 박기성 씨 그 아이가.
어? 집이라고요?
어. 요, 요 밑에 여기, 그 뭐 인터넷에 많이 안 올라오더야. 저 밑에 저기 쿵쿵 살아. 그가 막 엄청 물이 떨어져. 쿵쿵소.
옛날에 여기 수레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매일 손보아 오는 거야, 이거. 여기가. 그래가지고 여기 하랑수로 갔다가 이제 악양으로 이사를 갔지. 악양 저 동배동으로 이제. 안녕하십니까, 이장님. 어이.
이렇게 갑자기 저기로 옮긴 것처럼 막.
<laughs> 아유, 한번 보여줘야죠. 아이고. 이제 사살 바꾸려고요. 저분이 어려웠깁니다.
아, 이제
어, 이정근 씨는요, 여 뒤에.
예, 일로 줘요.
우리 집에 주면 돼.
아니, 저리 올라갔긴 게 제가 주우면 되고, 김순자 씨.
아니, 우리 주 내가 다 주면 돼.
그리고, 이오팔, 이거는 다 맞는 것 같다. 김기태 씨도 이렇게 여우의 양용석 씨.
예. 이정근 씨도 일로 주면 돼요.
아, 그럴까요?
예. 잘 안 오거든요.
아, 예.
동네 전문에 작년에 하기 면에 사람 없어가지고 우리 집으로 막 옮겨놓은 거잖아요, 지금.
예. 아, 했습니까?
주민 모자라가지고.
예.
어.
이거, 저, 개야, 저, 저, 좋다 하니까 꼬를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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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진짜 알더라요.
아니, 올라오면은
말을 싸가라 들어버리, 이거.
돼지고기를, 돼지고기를 한번 사다가 개들한테 가위로
네.
예, 하자.
써야 돼. 안 쓰면 안 돼.
<laughs> 맞습니다. 내 여우에 갔다 오긴 게, 예?
사람 없어, 지금.
아이, 전화를 하고 왔습니다. 연오키로. 연오키로. 예. 커피, 아이, 커피 한잔 하고 가.
지나가죠, 지나가는 거 세상에.
아, 근데 이 길을 어찌 직선으로 올라오는 길이야. <laughs> 아, 신기하네, 그. 아이, 근데 사과, 사과나무를 심고 놓은 게 영 좋네, 보기가.
약간 돈 많이 걱정이 많이.
아, 그렇습니까?
술 빼다가지고 돈 올라왔거든요.
예.
아이, 여놈의 늪지대, 이제, 저거 옛날에, 저, 등산 와갖고, 연대행이 뭐 와갖고, 제가 한번 둘러봤거든요. 그 물이, 저 늪지대 물이 많이 나대요.
습지대는 한참 올라가야 되는데, 그치?
예. 요리, 저 돌아가갖고, 예.
한참 올라가는데,
저쪽에서 와갖고, 내려와갖고, 요래해서 요래 빠져. <laughs>
그 습지가 옛날부터 사람 사는데, 그걸 습지를 복원하려고 지금 다 돼 있는데, 지금 원래, 원래, 원래 하게 돼 있는데, 지금 안, 안,
예. 에. 그러게요. 그 얘기를 약간 하시는 것 같더라.
올해 하기로 돈 팔억 책정됐었는데, 어떻게, 뭐가 잘못됐는가.
그 늪지대 그거 때문은 좋지.
커피 한잔 마시지.
근데 왜, 왜 갑자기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차 한잔 해요.
빨리 안 하고. 앉아, 좀 앉아야지.
예, 예.
앉아가지고. 아니, 장님 왜 지금 어디 가는, 어디 가는데, 그럼?
또, 아니, 계속 여기 돕니다. 이제 여기, 이제 들어와도 이제 이쪽으로 한 번도 안 와봐서, 또 이, 탐입니다.
어디, 어디 사람인데? 하기?
하계 탐리.
어.
여기 또, 여름도 안 지고 일 잘합니다. 여기 일부러 안 올라오고 뭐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이거.
<laughs>
야, 저, 아니, 저, 학, 농협 근처 산다는데, 아, 처음 봤어, 내.
예, 너무 급치.
어, 내가 처음 봤어.
엄마가 저, 저 농협 제다에 다녀.
너 그래서 젊은 사람들 당신 어떻게 알겠어? <laughs>
그렇죠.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지.
그래, 그럼. 이런 사람 뒤쪽으로 나가 앉아라, 이 말이가.
저 봐봐요. 여기 딱 그보다 경계를 안 하잖아. 완전히 경계를 풀어버렸다.
지금 힘들어서 그래. 오전에 몇 대 잡았는 거만 잡아가지고 좀
아,
여기 뭐 피가 벌겋게 묻었더만은
먹고 피가 벌, 제가 조금 전에 와도 조금 전에 들어왔던데.
아,
아침에 이거 배치질 할 거라고 하고 있으니까 쭉 내려가.
예.
가지 마라 싶으니까 올라왔더만 좀 앉아있더만은 애치질 할 때 가, 가가지고 이제 조금 전에 올라왔어, 이제.
아.
뭐 했는지 뭐 피도 묻고.
그 돼지 같은 거 잡으면 주인이 싹 다 뺐더라 그러면 고기를 안 주면 산에다 신카놓고 지 혼자가 뜯어먹다 또 오고.
그래, 야, 왜 그래. 안 가져가.
<laughs>
<laughs> 안 가, 안 가냐니까.
야, 아예 피만 묻히와. 어, 몸 피만 묻히고 어디 가서 뭐 안 잡고 한장 안 먹어.
그렇죠.
저 뻘떼기 피 아예 묻어있네.
묻어있네.
어.
여기가 신칸 올라나니까 그래갖고 또 심심한 먹고.
이 아들은 원래 센 거 먹는 거 습관이 일어나서.
예, 맞아요.
막 전머리는 보니까 머리를 하나 물고 왔는데, 염소 머리를 그만, 이만한 아주 큰 염소 잡아 머리를 물고 온 적도 있고,
익은 걸 안 좋아한다고, 이제. 아.
뜯어먹고 이제 들어가더라고.
어, 머리 붕붕
여기 지리산에 전에 왜 그 염소 엄청
많이 있어, 지금.
우리 키우던
있다 아닙니까?
어, 많이 있어.
게 그냥 놔둬나니까 그게
어, 잡아가지고 뜯어먹고 머리만 물고 오기도 하고.
대가리만 물고
멧돼지 다리 같은 거 하나씩 발, 발목까지만 물하고.
한 개씩 물고. <laughs>
똑똑해, 지금.
야, 싸는 게 멧돼지를 잡는 거야?
걔네 순해 보이도 짐승한테는 그만, 바, 바로 그만 절단 나버려.
야들이 이렇게 풀어놓으면은 개들은 안 사나워진다 하거든. 이렇게 묶어놓으면 사나워지는데
예. 예, 맞아요.
음.
이렇게 방목해놓는 것들은 안 사납대. 그러니까
우리 없어도 와가지고 오면, 옆에 앞에 라면 가만히 있어야지.
짖기만 하지.
예.
짖기만 하지.
그러더라고. 내가 혼자 여기 들어왔었어요. 그래, 요래, 요래, 뭐, 막, 그만 쭉.
때릴라 그러면 막 달아들어. 때릴라 하면 그때 이제 막. 아니, 그만.
이렇게 부르면은 살살 달래면은 괜찮은데
아니, 그러면, 멍멍하라.
순해. 똑똑하다는 얘기지, 이제 그만큼.
개는 겁을 내면은 지도 이제 저 사람이 사람이 경계를 하니까 그냥
음. 경기를 한다는 거. 예.
또 그러면, 막 잡아서 물고 와야지. 넌 다 끝 처음 왜 하는 새끼야.
고기를 안 사주니까 뭐 뜯어먹고 와야
안 그래? 그럼 염통 얼마 많이 주는데?
근데 좀 시원해가 다니는 게 좀, 좀 낫죠.
예.
우리
저 밑에 콩콩 써 있는데 그 못나에 딱 온 게 공기 달라져.
딱 떨어지잖아, 공기. 완전 틀리죠.
야. 처음에는 용화정사 그 뒤에 온 게 딱 달라고.
네.
자꾸 자꾸 올라오면서 틀리죠, 공기가 조금씩.
예.
금방 들이시나, 그냥.
예, 의인서 이제 여기 올라오는 거는 산포 삼아서 이리 쫙 올라왔다 내려가면 좋습니다.
근데 내가
목통 그것도 시원하지.
신문을 보고 싶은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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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솔직히 신문을 보고 싶은데, 아니, 우체부에서 힘들 것 같은데.
구분되니까 내가 보지 마라 그랬어.
매일 올라와야 돼, 신문 보면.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있어, 지금.
여보세요?
솔직히, 신문 보고
예.
네네.
싶은데.
아니 그리고 구분,
진짜 맞습니다.
어, 솔직히, 솔직히,
아유.
구분되니까 내가 하지 마라.
솔직히 그래.
예,
신문에서 신문 보고 있는데,
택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진짜 보고 싶은 생각 꿀떡 같은데,
잠시만요.
예.
토요일 날 혹시 택배 있었습니까? 치과.
치과?
네.
아, 그 밑에 그 약방에, 뭐, 약국에.
아, 약방에 맡겨놓으셨다네요? 토요일, 네, 토요일 날 와가지고.
이제 신입생 들어왔구나.
음.
네.
그 우체부들이 얼마나 욕할 거야.
약국에서 전달 안 했네.
예?
예?
내가 신문에 보면 우체부가 얼마나 욕할 거야, 언론에서.
아, 우리가 진짜 옛날에 이승진 씨, 이경주 시절에 있을 때부터서 그때 내가 처음에 들어온 게 이제 하계 오니까 하도에 한 삼 년 있다 하계 올라왔었거든요.
안 같을 수 없고.
그 얘기 싹 하더라고. 여기 혜택을 많이 받고 뭐. 그래 또 청에서 한번 나와서 여 시찰도 한번 안 왔습니까?
많이 봤어요.
그 사람들 여기 갔다 오더만은 와, <laughs> 이거 멀다고.
그 배달, 배달, 배달 좀 빼달라 이래지, 그래서.
예, 저희들이 하여튼 그 도움을 많이 받고 일이 하는 곳이라고 옛날에도 이제 그랬었고. 어쨌든 그런 거 전혀 연관이 없습니다. 그 택배나 이런 거 특이 연관 아니면 우리가 싹 갖다 드릴게요.
아, 괜찮아.
예, 맞아요. 또 혹 내려오신단가 싶어서 우리가 전화를 하는 것이지.
아니, 편지 같은 거가 내게 내, 내, 내 나누면 되고,
<laughs> 예.
아저씨 맡겨두든가 뭐 아니면
뭐, 주변 맨날 그래, 뭐, 중요한 거 있으면 전화해봐도 내가 뭐, 갈 시간 없으면 갖다 가라고, 안 가면 저 있으면 그거 받아오고 이래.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거는 뭐.
도와줄 필요 없지만 그거라도 도와줘야지.
<laughs>
<laughs> 우리가 배달을 못 해주지만 그거라도 도와줘야지 그냥.
예.
그래. 네, 거의 다 끝났어요.
예, 예. 예, 또 내려가야죠.
내려가면 이제 또 오늘 업무는 또, 또 하동까지 가야 됩니다.
예. 예, 하당 내려가야 됩니다. 잘 먹어가겠습니다.
할방
예.
예, 예.
<laughs>
나도 가지고 잘
가보겠습니다.
예,
예.
계세요.
조심해서 가요.
네.
아, 아, 이게 풀어져 버렸다, 이 말이지.
예.
어이씨. 아, 밑에서 위에서 안 챙기면 밑에 약방에서 그걸 안 주냐?
안 챙겨주겠죠. 다른 데니까 안 주지.
아, 왕희영이가, 왕희정이가 뭐이고.
네, 왕혜인이. 왕희윤이.
희윤이, 희윤이. 나 그거 챙겨줄 줄 알았는데 안 챙겨줬구나. 가겠습니다. 잘 먹어갑니다. 예.